진안의 한 마을회관 앞에서 생수와 라면 등을 파는 트럭. 간단한 식료품을 살 가게가 없는 이른바 식품 사막을 찾아온 이동 장터입니다.
아, 읍내도 가도 못이야. 이것 아니면 아무 데도 못가요. 좋아. 이렇게 동네 와서 이렇게 판 게 좋아.
전북도와 식약처, 국내 한 유통업체는 최근 한 달 동안 매주 한 차례씩 진안과 임실에서 이동 장터를 시범 운영했습니다. 유통 과정의 변질 우려 탓에 이동형 점포 판매를 금지한 소포장 돼지고기와 닭고기 제품의 규제를 풀어 주민 편의를 꾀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농촌 지역의 인구가 적다 보니 한 주 평균 판매액이 40만 원에 그쳤다는 게 부담. 운영 비용 200만 원도 채우지 못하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전북도는 꾸준한 매출을 보장하지 않으면 민간업체 참여가 어려울 것으로 보고 개선책을 찾고 있습니다. 우선 지역 농협의 협조를 얻어 완주와 장수에도 추가로 이동 장터를 보낼 방침입니다. 주민들이 원하는 제품들을 최대한 갖춰 실제 이용률을 높이고 업체 부담도 줄일 계획입니다.
이게 수익이 나지 않는 영역이 문제이다 보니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는 좀 문제가 있구나라는 것을 좀 배우게 되어서 올해는 이제 농협, 지역 농협 중심으로 농촌 개발 사업의 일부 사업비를 활용해서 사업을.
또 전북도는 수요가 많지만 여전히 이동점포 판매가 금지된 달걀 등의 구매를 원하는 현장의 목소리도 정부에 전달했습니다. KBS 뉴스 박궁입니다.